전화 받겠습니다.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네. 반갑습니다. 어느 종목이 궁금해서 전화 주셨을까요?
네. 포스코 DX.
네. 아, 포스코DX 사셨다고요?
예, 예.
네, 매수가 비중은 어떻게 되세요?
매일 주가가 58,100원에 67%요.
네. 아, 67% 사셨어요?
예, 예.
포스코 관련주들과 뭐 2차 전지 관련주, 포스코 관련주로 많이 빠졌는데 포스코DX는 되게 강해요. 강하다는 건 뭐냐면 이 이제 그 실적이라든지 이 모멘텀이 더 세기 때문에 다른 종목에 비해 되게 강하게 움직였어요.
예.
근데 예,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이제 주가라는 거는 얼마만큼 올라왔냐, 얼마만큼 빠질 거냐, 그다음에 이치 가격이 어디냐, 이걸 우리가 되게 많이 보거든요. 근데 이 종목은 이제 우리가 이제 올라갈 때 부딪히는 가격들이 있어요.
예.
그 가격이 어디냐라고 하면 63만, 6만 3천 원, 요 라인이 되게 어려운 자리예요. 이 자리를 넘어가면 위쪽으로 칠 건데 제가 볼 때는 그 자리가 못 올라간다 그러면 밀릴 확률이 많아요.
예.
그러니까 이 종목은 매수가가 좀 높으시잖아요.
예.
낮은 건 아니에요. 왜 그러냐면 이 상승의 폭이 되게 많기 때문에.
예, 예, 예.
그래서 매일 같이요. 63만 원 있잖아요. 6만 3천 원. 그 매일같이 매도 걸어놓고 파세요.
예.
거기에. 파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이제 아침에 시작하면 6만 3천 원에 매일 매도를 걸어놓고 그 안에 팔리면 그냥 팔고 이 종목 그만 보세요.
예. 예. 예.
예,
아니, 그리고 맨손님 오늘 부평에서 저기 강의하신다는데 유료예요? 무료예요?
<laughs> 저는 돈을 안 받습니다. 그냥 오셔서 들으시면 돼요. 감사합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어, 무료예요?
네, 예, 마지막, 네, 네, 건강하세요.
네, 고맙습니다. 수고하세요.
자.